파랗던 하늘이 거짓말처럼 숨어들었습니다. 수요일은 비구름 가득한 하늘을 보이겠는데요. 전국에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남부지방은 오후부터 비가 차츰 그치겠지만 그 밖의 지역은 늦게까지 비가 계속되는 곳들이 있겠습니다. 또 서해와 동해는 풍랑예비특보가 발표되어 있습니다. 이번 출조에서는 낚시 포인트를 찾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럼 전반적인 낚시 지수부터 살펴볼까요? 예상대로 대부분이 나쁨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각 바다의 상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서해안부터 알아봅니다. 전 포인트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해황이 잠잠해질 때까지 출조를 자제하셔야겠습니다. 파도는 1.4m까지 오르고요. 바람은 최대 초속 11m 이상으로 강하게 불겠습니다. 남해안입니다. 역시 지수가 나쁨을 알리고 있습니다. 남해안에는 특보 소식이 들리진 않지만 낚시를 즐기기에는 우려가 있습니다. 파도가 1m까지 일고요. 바람도 다소 강하게 불겠습니다. 안전을 먼저 생각하셔서 출조 미루시기 바랍니다. 동해안으로 넘어가 봅니다. 후포를 제외하고 보통 포인트가 보입니다. 파도는 비교적 낮게 일 것으로 예상되지만 바람은 최대 초속 17m까지 예상됩니다. 이 정도면 걷기가 힘들 정도입니다. 마찬가지로 출조 미루시는 게 좋겠습니다. 제주 알아봅니다. 서귀포가 보통을 보이지만 역시 바람이 강합니다. 전 포인트 모두 최대 초속 10m 이상의 바람이 불겠습니다. 물결도 1.2m까지 일겠습니다. 바다가 안정을 찾으면 출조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끝으로 낚시 관련 정보 알려드립니다. 오는 11일부터 8월 31일까지 주꾸미 포획이 금지됩니다. 해양수산부는 주꾸미 어획량이 줄어들면서 금어기를 실시하는데요. 이를 위반할 경우 법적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